보험 임플란트 있잖아.
네.
그게 기준이 좀 바뀐 게 있거든. 그래서 이때까지는 보험 임플란트를 하면서 그 크라운 종류를 한 가지밖에 선택을 못 했었어.
그럼 이건 언제부터 시행되는 건가요?
25년 2월 1일부터 이제 시행이 됐지.
와, 호수공원 진짜 좋다. 아, 근데 뭔가 오늘도 원장님 만날 필인데, 아, 좀 느낌이 쎄한데?
나 찾는 거야?
아, 원장님! <laughs> 아니, 지금 병원에 계셔야 될 사람이 왜 여기 계세요?
아, 오늘 강연이 하나 있어가지고 강연 마치고 방금 왔어.
무슨 강연이요?
보험 임플란트 있잖아.
네.
그게 기준이 좀 바뀐 게 있거든. 이제 환자분들한테 혜택을 좀 더 드릴 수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왔어.
이번에 그게 어떤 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오늘 나 강연도 마치고 이제 여유로운데 내가 그러면 드라이브 하면서 한번 가서 알려줘 볼게.
원장님 이번에 강연하신 게 좀 임플란트 쪽에 건강보험이 바뀐 건가요?
그치. 임플란트 쪽에 바뀐 건데 우리가 저번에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봤잖아. 임플란트가 몇 가지로 돼 있었어? 구조가?
세 가지요.
그 중에서 제일 위에 들어가는 게 뭐였어?
크라운.
그 크라운이 종류가 좀 몇 개 있거든. 그래서 이때까지는 보험 임플란트를 하면서 그 크라운 종류를 한 가지밖에 선택을 못 했었어. 근데 이제 이번에 보험 임플란트를 하실 때도 그거를 이제 크라운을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조금 하나가 더 생겼거든. 그거에 대해서 좀 강연을 하고 왔어.
그러면 또 이제는 더욱 싸게 임플란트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게 이제 가격이 더 싸지는 거는 아니고 임플란트 크라운을 할 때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아무래도 제가 아직 임플란트 할 나이가 아니다 보니까 좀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겠는데 구체적으로 해주실 수 있어요?
우리가 보험 임플란트가 65세 이상 분들이면 두 개까지 된다고 했었잖아. 이제 그 보험 임플란트를 할 때 아까 말한 그 크라운 부분 있잖아.
네.
그게 원래는 PFM이라는 크라운 종류만 이제 보험 임플란트한테는 그것만 할 수가 있었거든. 보통 지르코니아라는 크라운을 최근에는 이제 좋아가지고 많이 쓰는데 그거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를 해드리면은 보험 임플란트로 적용을 받을 수가 없으셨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PFM 말고도 지르코니아도 보험 임플란트 할 때 해드릴 수 있도록 그런 의견이 좀 많았는데 이제 보험 임플란트로 해드릴 때도 그 임플란트 크라운을 지르코니아로 해드리면서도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됐거든. 그게 이제 좀 확대가 된 거지.
아, 잠시만요. 뭐 PFM, 뭐 지르코니아, 이건 또 다 뭐예요?
결국에 PFM이든 지르코니아든 임플란트 머리 부분 크라운의 종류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 PFM이라는 거는 그 바깥쪽에는 치아 색깔 나는 약간 도자기 재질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금속이 있고 바깥쪽에 치아색으로 이렇게 좀 덮어 놓은 게 PFM이라고 하지. 근데 지르코니아는 이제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치아색이고 안쪽에 이제 금속이 안 들어가 있는 크라운이지.
그러면은 그 두 개의 차이점은 뭐예요?
PFM이 아까 바깥에는 이렇게 치아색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뭘로 되어 있다 그랬어?
금속으로 돼 있다고 했어요.
금속으로 돼 있다 그랬지.
네.
금속은 약간 치아색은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 크라운을 PFM으로 쓰시다 보면은 치아 색깔 나는 도자기 재질이 깨지거나 닳을 수가 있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깨진다거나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안쪽에 있는 금속 재질이 바깥으로 보이게 되겠지.
아, 네.
그러면 이제 이게 까만 색깔이 이제 노출이 된다거나 그럴 수가 있단 말이야. 요새는 아무래도 입안에 금속이 들어간다 이러면 좀 긍정적이겠어, 부정적이겠어?
좀 꺼려지죠?
그지, 꺼려지겠지.
부정적이고. 네.
그리고 금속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도 가끔씩 있단 말이야. PFM이라는 건 어쨌든 금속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지르코니아라는 거는 그 통째로 전부 다 치아색이란 말이야. 깨지거나 좀 닳거나 해도 PFM처럼 안쪽에 금속이 밖으로 보이지는 않겠지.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 재질 자체가 엄청 단단한 재질이거든. 그래서 입안에서 막 쓰신다고 해도 깨진다거나 하지는 않는 단단한 재질이지. 그래서 요새는 뭐 일반 크라운 할 때도 PFM보다는 지르코니아를 많이 하시거든.
음,
그런 차이점이 있어.
예전에는 또 금도 많이 쓰지 않았어요?
그치. 금도 뭐 입안에서 쓰시기에는 좋은 소재긴 하지만 지르코니아 같은 거는 치아색이라고 했잖아. 금이 있으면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치아색이 아닌 게 티가 나겠지? 좀 보기에는 안 좋으실 수가 있어.
아까 지르코니아가 단단하다고 하셨는데 이게 너무 단단하면 무언가를 씹을 때 이 맞물리면서 원래 제 치아가 막 닳아지는 거 아닌가요?
뭐 입안에서 그 지르코니아 반대편 치아가 힘을 많이 받게 돼 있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그냥 뭐 씹으면서 그 반대편 치아가 막 엄청 손상을 받는다거나 그런 경우는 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거든. 뭐 음식을 씹으실 때나 고를 때는 더 좋겠다고 할 수 있겠지.
지금 듣기만 해도 되게 좋은데 그럼 이건 언제부터 시행되는 건가요?
25년 2월 1일부터 이제 시행이 됐지.
2월 1일이면 지금 벌써 시행을 시작했네요?
시행하고 있지.
그러면은 2월 1일 시행 전에 임플란트를 하셨던 분들은 혜택을 못 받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제 보험 임플란트가 3단계로 나눠져 있거든. 첫 번째 단계는 진단을 하는 단계 있잖아.
네.
그 단계가 1단계고, 2단계는 임플란트 중에 그 뿌리 부분, 그거를 이제 심을 때, 그 수술할 때가 2단계거든. 그리고 3단계가 마지막에 그 머리 부분, 크라운 보철 올라갈 때가 3단계거든. 지르코니아까지 바뀌는 게 그 머리 부분에 해당되는 얘기잖아. 임플란트 1단계가 아니라 그 3단계만 2월 1일 이후면은 다 이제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시는 거지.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건 이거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그럼 어떻게 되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그 PFM보다 지르코니아 크라운 있잖아.
네.
그게 이제 조금 더 비싸기는 하거든. 지르코니아까지 하는 보험 임플란트는 조금 더 비쌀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이제 금액은 차이가 없고 선택의 폭만 지금 넓어지는 쪽으로 그렇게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별다른 특별한 그런 변동사항 없으면은 보험 임플란트 자체 가격에는 차이가 없고 임플란트 크라운 머리의 선택의 폭만 넓어지는 걸로 갈 것 같아.
금액이 크게 바뀌지 않았다면은 그 바뀌지 않은 금액이 한 얼마 정도인가요?
전체 임플란트 보험 임플란트 금액이 뼈이식이나 이런 거 제외하고 100만 원에서 110만 원 정도? 근데 이게 환자분들이 다 직접 내시는 게 아니고 그중에서 환자분들이 부담해야 될 부분은 한 30% 정도, 40% 정도니까 한 40만 원 정도 낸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럼 이 보험 혜택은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번에 말했듯이 65세 이상 분들이 두 개씩 보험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지.
아, 맞아.
그리고 혹시 따로 못 받는 대상들은 있나요?
아, 이게 보험 혜택을 받으시려면은 이제 입안에 치아가 하나라도 남아는 있으셔야 되거든. 보험 임플란트를 하려고 하실 때 입안에 다른 치아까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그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없어. 그분들은 임플란트를 이제 하시기보다는 대신에 틀니 보험을 받을 수 있게 돼 있거든.
저 한 가지 더 물어볼 게 있는 게요. 크라운은 뭐 PFM이나 지르코니아 등 다양한 재료를 만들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번에 말씀 주신 임플란트의 구성은 abutment랑 뭐 픽스처도 있잖아요.
음.
얘들은 다른 재료가 없어요?
크라운이 종류가 좀 많은 편이고, 그다음 픽스처는 뭐 색깔이나 이런 것보다 이제 회사마다 이제 모델 종류가 좀 다른 거고, abutment가 조금 다를 때가 있는데 앞니 임플란트 할 때 잇몸이 조금 얇거나 하신 분들은 이제 크라운 밑에 abutment가 있는데 색깔이 약간 밖으로 비쳐 보일 때가 있거든. abutment가 원래 무슨 색이었어?
아까 금속색이었지 않았나요?
그치? 그러니까 치아색은 아니었단 말이야.
네.
근데 이제 앞니 같은 경우에는 딱 봤을 때 앞에서 보이는 부분이니까 그게 약간 까맣게 금속색으로 비쳐 보이면 되게 좀 보기 안 좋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 기능이랑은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런 분들은 이게 비쳐 보이는 것까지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것도 찌르코니아 그 치아색으로 만드는 경우가 간혹 있기는 있어.
와, 그럼 이번에 하신 그 강연 내용이 엄청 알찬 내용이네요.
그치. 이제 어쨌든 간에 보험 임플란트를 하실 때 가격의 차이 없이도 환자분들이 이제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잖아. 물론 이제 치과에서 알아서 다 잘 해주시겠지만 미리 알아두시면은 좋은 정보지. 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보험 임플란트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를 좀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
네, 저도 오늘 이렇게 보험 개정된 거 알았으니까 이번에 정말 할머니 모시고 와야겠어요.
그래서 할머니 꼭 모시고 우리 치과로 와야 돼.
아, 네. <laughs> 꼭 원장님 치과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